FBX 파일 포맷을 사용하여 복수의 아바타를 동시에 내보내거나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확장된 범위의 씬 프로덕션을 동시에 캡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메인 메뉴, 파일, Import 또는 Import Ad에서 FBX를 선택합니다. 불러들일 파일을 선택해서 열어주세요. Import FBX dialog에서 Load Type이 Add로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Object Type은 아바타 또는 trim으로 설정할 수 있는데, trim으로 설정하여 불러오게 되면 이전 버전에서 object 파일을 추가하는 것과 같은 방식으로 동작하게 됩니다. 이제부터는 이 과정을 반복하지 않고 FBX 형식의 아바타 여러 개를 동시에 export 할 수 있고, 이를 통해 하나의 아바타에 국한되지 않고 확장된 범위의 씬을 동시에 캡처할 수 있습니다. FBX Import dialog에서 Load Type을 Add로, Object Type을 아바타로 설정해주세요. 인간 형태의 아바타인 경우 Auto Create Fitting Suit를 선택하면 파일을 불러오는 과정에서 자동으로 fitting suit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전 버전에서 FBX 파일을 열 때와 마찬가지로 화면과 같이 object에서 FBX 파일과 함께 import할 파일 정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translation 값을 변경하면 중심에서 떨어진 아바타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Object가 지면 아래에 배치된 경우 Align Bottom to Ground를 선택하면 object가 지면 위로 불러들여집니다. 또한 Move the Garment to the Start Position을 선택하면 불러들인 모션의 시작 프레임으로 의상을 load할 수 있습니다. 다 되었으면 애니메이션 에디터에서 애니메이션 미리 보기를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아바타의 의상 파일을 불러들일 때에는 화면과 같이 아바타를 추가할 때 사용했던 것과 동일한 transition 값을 사용하여 불러들여 주시면 됩니다. 시뮬레이션을 하고 애니메이션을 녹화하여 결과를 확인해 주세요. FBX 파일을 내보낼 때에도 마찬가지로 Select All Avatars 메뉴를 통해 모든 아바타를 내보내거나 일부 아바타만 선택하여 내보낼 수 있습니다.